자, 구십사 번 문제를 보시면요. 구십사 번에는 각 점이 이렇게 있는데 삼각형이 만들어진대요. 근데 y는 에이엑스라는 그래프가 있대요. Y는 에이엑스라는 그래프의 특징을 먼저 아셔야 되겠죠. 이 그래프의 특징은 뭐냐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시험에 나오면 무조건 이렇게 생긴 직선은 뭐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그죠? 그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원점만 지나면 되는 거지 어떤 조건이 하나도 없죠. 그죠? 원점을 지나게 막 연락이 막 그려. 근데 이 삼각형과 만나야 된대요. 이 직선이. 그러면 만약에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렸다고 쳐봐. 안 만나지? 맞아요?
네.
이러던 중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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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어? 만났네? 그죠?
네.
그 다음에 쭉 가다 또 만났네?
네.
맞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만나죠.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만나죠?
제명. 네.
자, 이럴 때 그 이 많은 직선이 이 에이에이가 변함에 따라서 많은 직선들이 생길 텐데 이 많은 직선 중에 A가 가장 클 때와 A가 가장 작을 때를 구해달래요. 그럼 A가 가장 클 때는 당연히 이 A가 뭘 뜻하는 거냐면 요, 그렇죠.
기울기.
이, 얘를 갖다 다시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죠. x분의 y는 a라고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럼 x분의 y가 a인데 a가 최대가 되려면 x는 작고 y는 커야 되겠죠.
네.
맞죠? 아하, 최대가 되려면 x는 작고 y는 커야 되니까 이 중에서 이 점들, 여기 중에서 x가 작고 y가 제일 큰 수가 누구야?
A.
얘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직선이 될 것이고요. 그럼 이때의 a는 몇일까? x가 몇인데? 이.
이.
y는 오를 지나죠.
육. 오.
그죠? 아, 이분의 오구나. 그럼 이분의 오. 이번에는 a가 최소가 되려면 x가 크고 y는 작아야 되는데 x가 이 점들 중에, 여기 점들 중에 x가 제일 큰 게 얘지요. 그죠? 맞아요?
네.
y가 제일 작은 건 요 점 맞죠?
네.
얘는 그러니까 몇이야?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어떤 직선이냐면 굳이 그린다면 이런 직선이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가장 클 때와 가장 작을 때 무엇이 A가. 그래서 결과적으로 가장 클 때의 A는 요 녀석, 가장 작을 때의 A는 요 녀석. 근데 문제에서는 두 개 더 해달래요. 그럼 덧셈 열심히 잘 확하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사분의 십삼이 되겠습니다.